네.
하는 척 하지 않고 함께 직접 체험해 주시고 다른 보통 정치인들은 그냥 하는 척하고 사진 한 컷 찍는데 급급했지만 저희가 초대해주지도 않은데 그 옆에서 저희 묵묵하게 저희 자리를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신 거에 대해서 깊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런 분들이 부산시장이 되어야지만 저희 소상공인이나 상인들의 애로점이나 그런 어려움을 정책에 반영해 주시리라 생각이 되고,
김영춘 후보가 부산시장이 되어야 하는 제일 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자영업자들의 그 현장을 직접 찾아서 그 아픔과 고통을 실제 몸소 체험하시고 또 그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는 분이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자영업자들 같은 경우에는 김영춘 후보를 적극 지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김영춘 후보자님이 시장이 되셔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중소상공인 진흥원을 갖다가 설립을 하셔가지고 우리 상인 정책을 보다 발전적이고 안정적으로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후보자님이 되셔야 됩니다.
동백전의 1등 공신은 김영춘 후보님이십니다. 김영춘 후보님 공약을 보니까 동백전 발행액이 2조 5천억으로 증가되었더라고요. 동백전에 대해서 많은 관심과 그리고 중요성을 생각한다고 생각을 해서 되게 안심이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건 정당이 아닙니다. 우리 상인들이 먼저 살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산시 시장 후보로 지금 김영춘 의원님이 나오셨는데 제일 저희에 대해서 제일 알고 제일 깊이 생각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김영춘 후보님을 찍어야 합니다.
우리 골목 상권을 갖다가 가장 잘 이해하시고 가장 많이 지지해 주시는 분 중에 한 분이시기 때문에 대기업으로부터 골목 상권을 갖다가 지켜주실 수 있는 가장 유일한 분이시기 때문에 김영춘 후보자님이 되셔야 됩니다.
앞으로 한 4, 5년 전쯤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그때 한창 촛불 집회를 한창 할 때인데 그때 실제 저희들이 그분을 뭐 알지도 못했었고 초청도 하지 않았었는데 실제 그 행사 도중에 그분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즉 그때 그분을 보고 제가 느낀 것은 진정 우리들의 아픔을 이해하고 또 그 고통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분이라고 느껴가지고 이분의 이런 그 마음가짐이나 우리 상인들을 또 자영업을 하는 사람들을 대하는 이런 모습들을 봤을 때 우리 자영업자들은 김영춘 후보를 적극 지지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대기업 골목 상권 규제에 대한 확고한 의지가 있다는 것을 저는 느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그분을 좋아하게 됐습니다.
지금껏 지켜본 김영춘 후보님은 청년과 정직의 아이콘이십니다. 그래서 제시한 공약들을 분명히 지키시리라 믿습니다. 화이팅!
자영업자 여러분, 김영춘 후보를 적극 지지합시다. 김영춘 후보 화이팅!
지지영춘 화이팅!
끝까지 힘내십시오. 화이팅!
지역경제 살리려면 반드시 김영춘 후보자가 돼야 됩니다. 지지영춘 화이팅!
후보님 사랑합니다. 힘내시고 화이팅!
인사해야 됩니다.
인사 안 해도 됩니다.
인사 써서 합시다. 안 되겠다.
아니요, 괜찮아요. 자연스럽게 괜찮아요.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 신분을 얘기해야 되나?